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7장과 8장을 이제 공부를 시작할 텐데요. 예, 7장의 단원은 운동에너지와 일이 되겠고, 8장은 potential 에너지의 개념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 또는 에너지 보존까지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7장의 맨 처음이 이제 운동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7장은 주로 운동에너지와 힘이 하는 일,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8장에서 에너지 보존 법칙의 본격적인 내용을 이제 다루게 됩니다. 7장의 7.1절에 보시면 이제 운동에너지라고 나오는데, 운동에너지는 기호 K라고 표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질량과 속도의 제곱을 곱한 다음에 2로 나누면 이게 운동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질량의 3kg인 물체가 초속 2m/s의 운동 속도를 가지고 있다면 이 물체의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곱하기 질량이 3이죠. 그리고 속도가 2인데 여기 단위까지 써주면 킬로그램, 그리고 속도는 미터 per second에, 그런데 속도의 제곱이 되니까 각각의 제곱이 되겠죠. 이래서 단위가 좀 너무 길죠. 그래서 이 긴 단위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대문자 J라고 쓰고 읽을 때는 줄이라고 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 된다. 특히 운동에너지죠. 운동에너지인데 어떤 에너지든지 에너지는 다 단위를 물리학에서는, 그리고 MKS 단위를 쓸 때는 줄의 단위를 쓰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운동에너지의 정의를 알아뒀는데요. 이 식은 공식은 외우고 있어야겠죠. 2분의 1 K, 아니, K는 2분의 1 MV 제곱 이렇게 되게 됩니다. 예. 자, 다음으로 운동에너지에 대한 설명을 이제 168페이지에 또는 169페이지에 하고 있는데요. 169페이지에서 보기 문제 1의 문제를 좀 보도록 하죠. MG가 1.1 곱하기 10의 6승 뉴턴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죠. MG니까 중력 또는 무게가 되겠네요. 이 두 기관차가 A는 0.26m/s의 제곱으로 운동해서 가속도가 주어져 있죠. 6.4km의 선로 가운데서 충돌했다. 이 얘기는 이 선로의 양 끝에서 이렇게 서로 다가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중앙에서 충돌을 하게 된다. 썩 좋은 <laughs> 상황은 아니죠. 그렇죠? 아마 인위적인 이런 실험을 한 거겠죠. 사람이 타지 않은 상태에서. 자, 그러면 정지 상태에서부터 속도가 증가해서 일정하게 증가했죠. 그래서 중앙에서 서로 만났기 때문에 이동한 거리는 3.2km가 되겠죠. 그래서 나중 속도의 제곱을 구할 수 있는데 이 공식은 우리 가속도 공식에 의해서 구할 수 있잖아요. V제곱은 V0 제곱 더하기 2A 델타 X가 됩니다. 그래서 2 곱하기 가속도, 주어져 있는 가속도 집어넣고요. 3.2 곱하기 10의 3승 미터만큼 움직이게 되니까 나중 속도의 제곱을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질량은 mg가 나와 있기 때문에 m은 요거를 g로, 중력가속도 g로 나눠주면 되겠죠. 1.2 곱하기 10의 6승 나누기 9.8에서 1.2 곱하기 10의 5승 킬로그램이 나오게 됩니다. 운동에너지는 뭐만 알면 돼요? mv제곱만 알면 되는데 물체가 두 개잖아요. 두 개의 물체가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전체 운동에너지는 각각의 운동에너지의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운동에너지의 공식에 있는 2분의 1과 두 개의 물체가 그랬으니까 이게 약분이 돼서 mv제곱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운동에너지 자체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오기는 어려워요. <laughs> 내용이 쉽기 때문에 그건 이제 시험에 나온다기보다는 개념을 지금 확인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7.2절의 내용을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2절은 이제 일을 공부하게 되는데 일과 운동에너지의 관계, 특히 제목이 일과 운동에너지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일의 기호는 W를 쓰게 됩니다. 워크에서 W를 쓰게 되는 거고 운동에너지는 K를 쓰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이 내용이 이제 7-2절의 내용이 되는데, 일단은 먼저 우리가 일이라고 하는 양을 공부를 하게 돼요. 일이라고 하는 건 무엇인가? 힘에 의해서, 물체에 가해진 힘에 의해서 그 힘에 의해 전달된 에너지. 이 전달은 대개 물체로 전달되겠죠. 외부에서 힘을 가해서 물체를 움직이게 한다든지 물체의 속도를 변화시킨다든지 이런 작용을 할 텐데, 그런 작용한 힘에 의해서 물체로 또는 물체가 있는 시스템, 우리가 계라고 얘기합니다. 그 계로 얼만큼의 에너지가 전달됐는지 또는 빠져나왔는지 하는 그 에너지의 값을 우리가 일이라고 정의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과 운동에너지에서 먼저 일정한 힘이 한 일, 이 제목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자, 일은 누가 하냐? 힘이 한다, 이런 얘기예요. 힘이 한다. 그래서 우리가 work done by force가 되는 거예요. 힘에 의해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의 공식은 힘이 들어가게 돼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힘이 그대로 일이 아니라 힘 곱하기 변위가 돼요. 그래서 벡터로 표현하면 힘의 벡터 도트 그리고 변위 벡터가 됩니다. 이 둘의 내적이 되겠죠. 내적. 힘과 변위의 내적이 되는데, 이것의 기하학적 의미가 뭐냐면, 자, 물체에 가해진 힘이 이렇게 가해졌어요. 지금 힘의 방향이 나와 있죠. 힘의 방향과 크기는 이 벡터의 크기, 뭐 몇 뉴턴 이런 식으로 주어지겠죠. 그리고 변위는 자, 처음 위치에서부터 이렇게 나중 위치 여기까지 움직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처음 점에서 나중점까지 쭉 공간적으로 이어진 이 길이가 또는 거리가 변위 벡터의 크기가 되겠죠. 물론 변위도 방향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그림에서 보자면 힘의 방향과 변위의 방향이 완전히 같은 방향은 아니죠. 그래서 둘이 이루는 각도가 파이가 됩니다. 이 경우에 이 힘이 한 일을 어떻게 정의하냐? 힘과 벡터의 내적인데 풀어서 쓰면 힘의 크기, 변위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파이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두 벡터의 사이각의 코사인 값을 곱해 주어야지만 정확한 일이 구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건 좀 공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겠죠. W는 FD 코사인 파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그림이 171페이지, 172페이지에도 주어져 있는데 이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공부를 해보면